오늘은 암 환자분들과 그 가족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항암 치료는 열심히 받고 있는데 왜 효과가 생각보다 느린 걸까? 의사 선생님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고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들은 너무 많아서 무엇이 진짜인지 알 수가 없죠. 사실 많은 암 환자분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음식입니다. 우리는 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동시에 집에서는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을 매일같이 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마치 한쪽에서는 불을 끄면서 다른 한쪽에서는 기름을 붓는 것과 같은 일이죠. 실제로 외국 연구 결과를 보면 암 환자의 생존율은 병원 치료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전체적인 생활 습관, 특히 음식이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모르고 있던 암세포의 비밀과 그것을 막는 음식의 힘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암 환자가 반드시 피해야 할 일곱 가지 음식에 대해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설탕과 흰쌀밥, 흰빵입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암세포는 정말 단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가 먹는 설탕이나 흰쌀밥은 몸속에서 빠르게 당분으로 변하는데 암세포는 이 당분을 엄청나게 많이 먹어치웁니다. 정상 세포가 에너지를 쓸 때 암세포는 십에서 이십까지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엄청난 차이죠. 실제로 병원에서 하는 암 검사 중에 당분에 특별한 물질을 넣어서 주사하는 검사가 있는데 암이 있는 부위에 이 당분이 몰려들어서 그 부위가 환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설탕이 들어간 음료를 마시거나 흰쌀밥, 흰빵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속 당분이 갑자기 확 올라가면서 암세포들이 마치 잔치라도 벌이는 것처럼 이 당분을 흡수해서 빠르게 자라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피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리면 설탕, 꿀, 사탕, 초콜릿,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 과일 주스, 흰쌀밥, 흰빵, 떡, 라면, 국수, 파스타, 과자, 케이크 등입니다. 특히 가공식품에 숨어있는 설탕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케첩이나 각종 소스, 심지어 빵이나 요구르트에도 많은 설탕이 들어있거든요. 그럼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현미나 잡곡밥처럼 정제하지 않은 곡물을 드시고 통밀빵을 선택하세요. 단맛이 필요하다면 설탕이 적은 과일인 사과, 토마토, 블루베리를 드시되 하루에 한두 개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할 때는 반드시 채소부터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고기나 생선, 마지막에 밥을 드시는 순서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당분이 급하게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붉은 고기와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같은 붉은 고기가 왜 문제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철분 때문입니다. 붉은 고기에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철분이 몸속에서 나쁜 활성산소라는 것을 만듭니다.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정상세포를 공격해서 암세포로 바뀌게 만들고 이미 있는 암세포도 더 빠르게 자라게 합니다. 또 고기를 구우거나 튀기면 몸에 해로운 물질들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숯불에 구운 고기나 바베큐에서 이런 해로운 물질들이 많이 생겨요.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더욱 심각합니다. 이런 식품들에는 방부제가 들어있는데 이 방부제가 몸속에서 암을 일으키는 물질로 변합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햄이나 소시지를 담배와 같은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에 햄 두 조각 정도만 먹어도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럼 고기 대신 뭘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것은 콩이나 두부입니다. 콩, 두부, 각종 견과류, 버섯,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에 좋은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꼭 고기를 드시고 싶다면 닭가슴살이나 생선을 가끔씩 드시되 굽거나 찌는 방식으로 요리하세요. 세 번째는 우유와 치즈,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의외로 생각하실 텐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장암과 유방암이 급격히 늘어난 이유 중에 하나가 유제품을 많이 먹게 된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유의 문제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유에는 송아지를 빨리 크게 하는 성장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이 사람 몸에 들어가면 암세포의 성장도 함께 빨라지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 우유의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몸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염증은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세 번째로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우유는 목장에서 항생제나 성장 호르몬을 맞은 젖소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런 물질들이 조금씩 우유에 남아있을 수 있고 오랫동안 마시면 우리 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치즈나 아이스크림 같은 유제품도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기름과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서 더욱 좋지 않습니다. 대신 무엇을 마실까요? 두유가 가장 좋은 대안입니다. 콩에는 몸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오히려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아몬드로 만든 음료, 귀리로 만든 음료, 코코넛 음료 같은 식물성 음료들도 좋은 선택입니다. 요구르트 대신에는 콩으로 만든 요구르트나 직접 발효시킨 김치, 깍두기 같은 것을 드세요. 네 번째는 나쁜 기름과 튀긴 음식입니다. 기름이 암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우리 몸의 세포는 기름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좋은 기름을 먹으면 이 막이 부드러워져서 산소와 영양분이 잘 들어가고 나쁜 것들이 잘 나갑니다. 하지만 나쁜 기름을 먹으면 세포막이 딱딱해져서 세포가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콩기름, 옥수수 기름, 해바라기씨 기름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기름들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염증이 생깁니다. 암세포는 이런 염증이 있는 곳에서 더 잘 자라고 다른 곳으로 퍼지기도 쉬워집니다. 튀긴 음식은 더욱 심각합니다. 기름을 뜨거운 온도에서 가열하면 몸에 해로운 기름으로 변하고 암을 일으키는 물질도 만들어집니다. 특히 여러 번 사용한 기름일수록 이런 해로운 물질들이 더 많이 들어있어요. 치킨, 감자튀김, 도넛, 라면 같은 튀긴 음식들은 모두 피해야 합니다. 중국집 음식이나 분식집 음식도 대부분 기름을 많이 사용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럼 어떤 기름을 써야 할까요? 올리브오일, 들기름, 아마씨 기름, 코코넛 오일 같은 자연스럽게 짜낸 기름들이 좋습니다. 특히 들기름과 아마씨 기름에는 몸에 좋은 기름 성분이 많아서 염증을 줄이고 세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요리할 때는 가능하면 기름을 적게 쓰고 찌거나 삶는 방식을 사용하세요. 다섯 번째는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부분인데 실은 우리가 매일 엄청난 양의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을 먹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든 티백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이 수없이 많이 우러나옵니다. 플라스틱 물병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뜨거운 차나 물에 닿으면 더 많은 플라스틱이 녹아나오죠. 종이컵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종이컵 안쪽에는 플라스틱이 발라져 있거든요. 컵라면은 정말 심각합니다. 스티로폼 용기에 끓는 물을 붓는 거잖아요. 이때 나오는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의 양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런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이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을 망가뜨려서 몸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특히 환경 호르몬 역할을 해서 암이 생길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이런 플라스틱 조각들 자체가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스테인레스 텀블러나 유리컵, 도자기 머그컵을 사용하세요. 차는 헝겊이나 스테인레스로 만든 차 우리개나 잎차를 직접 우려내시고 물은 유리병이나 종이팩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세요. 배달 음식을 시킬 때는 뜨거운 상태로 받지 말고 차가운 샐러드나 집에서 데워 먹을 수 있는 형태로 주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는 커피와 각종 카페인 음료입니다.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암 환자에게는 카페인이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밤에 나오는 좋은 호르몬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서는 밤에 아주 중요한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호르몬은 단순히 잠을 재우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가장 강력한 면역 호르몬이기도 해요. 밤에 이 호르몬이 나오면 면역 세포들이 활발해져서 암세포를 찾아내고 공격합니다. 그런데 카페인은 이 중요한 호르몬이 나오는 것을 심하게 방해합니다. 오후에 커피 한 잔을 마시면 밤 열한 시까지도 이 호르몬이 제대로 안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밤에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일하지 않아서 암세포들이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에너지 드링크, 홍차, 녹차, 콜라 같은 카페인이 들어있는 모든 음료가 해당됩니다. 녹차의 경우 몸에 좋은 성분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암 환자에게는 카페인의 해로운 효과가 더 클 수 있습니다. 대신 루이보스차, 페퍼민트차, 캐모마일차 같은 카페인 없는 차를 드시거나 그냥 맑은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정말 커피를 끊기 어렵다면 하루에 한 잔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연하게 마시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완전히 끊는 것이 가장 좋아요. 일곱 번째는 구강청결제와 술입니다. 구강청결제가 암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최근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 입안에는 수백 가지의 세균들이 살고 있는데 이들은 서로 균형을 이루면서 우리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어떤 세균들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 면역 기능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알코올이 들어있는 구강청결제는 이런 좋은 세균들까지 모조리 죽여버립니다. 입안의 세균 균형이 깨지면 전체적인 면역력이 떨어지고 특히 입이나 목 부위 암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알코올 자체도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술은 물론이고 알코올이 들어있는 모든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알코올은 몸에서 독성 물질로 변하는데 이것이 우리 세포를 직접 공격해서 암을 일으킵니다. 입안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양치질을 꼼꼼하게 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소금물로 가볍게 가글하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소금은 자연스러운 항균 효과가 있으면서도 좋은 세균들은 해치지 않아요. 지금까지 일곱 가지 피해야 할 음식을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런 식단을 실천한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어떤 암 환자 모임에서는 철저한 현미 채식을 통해 오 년 생존율 구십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들의 원칙은 간단했어요. 흰쌀밥, 고기, 설탕, 튀긴 음식, 우유를 완전히 끊고 현미와 채소, 미역, 다시마 중심의 식단을 계속 먹은 것이었습니다.
국내에서도 비슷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말기암 진단을 받았던 어떤 분은 병원 치료와 함께 완전한 자연식 식단을 실천해서 암을 이겨내셨다고 합니다. 이분의 경우에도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음식을 철저히 피하는 것이 핵심이었어요. 물론 모든 사람에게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올바른 음식이 치료 효과를 높이고 재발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병원 치료는 암세포를 공격하는 것이고 건강한 음식은 암세포를 굶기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암으로 고생하고 있는 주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암 환자가 반드시 먹어야 할 최고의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